인대나 힘줄, 연골 등 관절 부위에 손상이 생기면 찜질을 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는 증상이 개선되지 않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용인세브란스병원 정형외과 인공관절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박준영 교수라고 합니다. 갑작스럽게 운동을 하거나 무리한 운동으로 근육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이제 근육통이 생기실 수 있는데요. 이런 근육통은 휴식을 취하면 대개 이 주 안에 통증과 불편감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충분한 휴식에도 통증이 나아지지 않거나 반복해서 통증이 생긴다면 단순 근육통보다는 관절의 인대, 힘줄 또는 연골의 손상 때문에 생기는 관절통을 생각해야 합니다. 근육통은 등, 허벅지, 엉덩이에 있는 승모근, 광배근, 대퇴사두근, 그리고 둔근 같은 큰 근육에 주로 발생합니다. 근육 자체에 이상은 없고 단순 통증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징적으로 피로가 쌓인 근육을 움직이거나 누를 때 통증이 심해지고 가만히 있을 때에는 통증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관절통은 노화로 인한 연골 손상과 외상에 의한 힘줄, 인대 손상이 주로 원인입니다. 근육통과 달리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올 수 있고 관절을 구부리고 펼 때 소리가 나거나 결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척추나 팔, 다리의 모든 관절에서 생길 수 있지만 운동할 때 우리 체중 전체를 지지해주는 고관절과 무릎 관절에서 흔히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걸을 때 사타구니 부위가 불편해지는 증상을 시작으로 통증이 발생하거나 점차 심해져서 엉덩이나 허벅지까지 통증이 이어진다면 고관절의 관절염이나 이형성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인대나 힘줄, 연골 등 관절 부위에 손상이 생기면 찜질을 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는 증상이 개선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관절통을 방치하고 통증을 참고 생활하게 되면 관절의 손상이 더욱 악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고관절과 무릎이 망가지게 되면 편안한 삶의 질을 유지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가급적 빨리 손상 부위와 원인을 파악한 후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운동 시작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통해 굳어있는 근육, 인대, 힘줄에 자극을 줘서 관절을 충분히 풀어줘야 합니다. 가벼운 맨손 체조와 같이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준비 운동을 약 십 분 정도 본 운동 전에 시행하시고, 본 운동을 사십에서 오십 분 정도 시행한 뒤에는 꼭 휴식 시간을 가지며 관절에 휴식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특정 관절 부위에 반복되거나 강도가 심한 통증이 발생한다면 즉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조기 진단과 그에 따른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 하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며 운동량과 활동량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을 유념하시면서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